안녕하세요. 육십 대 중반의 돌싱녀이며 이 채널을 즐겨 듣는 애청자입니다. 저는 몇 년 전에 남편과 이혼 후에 시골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이혼의 이유는 남편이 저를 배신하고 우리 집 가정부와 놀아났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그 생각을 하면 화가 치솟는 걸 견딜 수가 없습니다. 평생 바람피던 남편이었지만 결정적으로 저를 무너지게 만든 십이 년 전의 그 사건, 가정부와 남편이 안방에서 버젓이 그렇고 그런 짓을 하다가 제 눈에 딱 걸린 그날의 일 때문이었습니다. 두 사람들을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는 심정은 여전하고 그 영악한 가정부가 제 남편으로도 모자라서 제 아들까지도 갖고 놀면서 저를 속이고 있었단 생각을 하자 치가 떨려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우선은 아들이랑 그 불려시가 어떻게 그런 작당을 벌였는지부터 들어보시죠. 당시의 가정부는 너무 젊은 스물둘이었고 저의 큰아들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습니다. 아들놈이 언젠가부터 가정부를 유독 친하게 따르는 것을 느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어느 날부터 가정부를 쳐다보는 눈길이 아주 희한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저 한창 사춘기라서 그러려니 하고 말았지요. 게다가 그때 제 아들은 한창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할 시기였지만 저는 밖에 놀러 다니느라 아들을 돌봐줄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가정부가 전적으로 그 애의 밥 수발과 빨래 수발, 방 청소 등등을 도맡아 해야 했었지요. 저는 그때 친하게 지내는 사교 모임의 부인네들이랑 어울려 다니느라 집에는 늦게 들어가기 일쑤였고 남편은 남편대로 자기 할 일이 바빠서 저와 얼굴 마주칠 일도 그다지 없었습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놀러 다니면서 젊은 남자건 나이 든 남자건 제 취향대로 골라서 마구 만난 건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남의 집에 일하러 들어와서 남편과 아들을 전부 다 갖고 논 그 괘씸하고 배은망덕한 것하고 저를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더구나 애초에 집안에서 너무 믿고 의지하던 친척이 아주 신신당부했기도 해서 채용한 가정부였고 그저 그 젊은 것을 우리 가족인 양 보듬으며 같이 살다가 좋은 대로 시집도 보내주려 했는데 결국은 자신이 일하는 집 아들과 바깥 창반을 교대로 갖고 놀면서 저를 아주 기만했단 말입니다. 남편은 당시에 제법 사업의 덩치를 키워나가던 중이라 머리 아프고 신경 쓸 거리가 많았는데 제가 집에 붙어있을 생각을 못했던 것이 물론 잘못이라면 잘못이긴 했지요. 하지만 제게 줄 생일 선물을 그 더러운 것한테 줘버리고 술김에 안방에서 그 짓을 처음 시작했다는 말에는 더 이상 할 말도 필요 없었습니다. 젊은 것이 더구나 저보다 젊어도 한참 젊어서 딸뻘 되는 것이 제 남편이 선물한 야한 옷을 제 것인 양 입고는 그 잘나고 찰진 몸매를 드러냈더란 말이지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제 아들이 밤늦게 공부하고 있는 방에 간식을 가져다 준다는 핑계로 이리저리 드나들다가 어린 제 아들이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들어버렸단 말입니다. 어느 새벽에 너무 덥고 갑갑해서 이 층 테라스에나 올라가서 바람 좀 쐴까 하며 갔다가 아들 방에서 새어나오는 남녀의 야릇한 소리를 들으면서 아들과 가정부의 사이를 알았습니다. 나머지 두 딸들이 여름 수련회를 떠나고 없었기에 이 층 전체가 비어있을 때였고 아들놈은 공부하겠다는 핑계로 혼자 그렇게 몇 주씩 이 층 전체를 독차지하며 지내고 있던 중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엉큼하고 약아 빠진 불여우가 그렇게 순진한 총각을 후려 사랑을 하고 나이 지긋한 가장도 유혹해서 그러고 있었단 말입니다. 모든 건 결국 순차적으로 제 눈에 걸려 들어버렸고 저는 아들놈에게 넌지시 충고를 주고 가정부를 내보내려 기회를 보던 중이었는데 결국은 안방에서 제 남편과 그러고 있는 가정부의 그 몰골까지도 확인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더는 화를 참지 못해서 일을 저지르고 말았지요. 당시에 저 역시도 외간 남자와 그러고 다닌 건 똑같았지만 남의 집안에서 그럴 생각은 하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버젓시간 크게 그러는 젊고 약은 그 불여우를 저는 미친 듯이 쥐어뜯었고 아들놈과 남편을 사방으로 혼내며 결국은 이혼했습니다. 물론 이혼의 이유가 전적으로 그 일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저와 남편은 수시로 싸우고 있었고 저는 따로 만나는 남자한테 푹 빠져서 가정은 전혀 신경도 못 쓰고 있었으니까요. 그 무너져가고 있던 가정 위로 가정부라는 불여우가 뛰어드는 바람에 이혼이건 뭐건 모든 것이 아주 가뿐하게 처리되어 버린 것이었지요. 아들은 그러고도 정신을 못 차려서 한동안은 가정부를 밖에서 몰래 만나는 것 같더군요. 남편이야 이혼을 했으니 남이라 쳐도 자식은 아직은 제가 건사해야 할 가족이라 생각하니 그저 둘 수가 없더군요. 게다가 그 가정부가 대체 나를 뭘로 보나 싶어서 사람을 시켜서 아주 무섭게 겁을 주고는 다시는 만나지 말라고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모든 진이 빠진 채로 한동안 멍하니 있다가 제가 만나고 있던 남자와도 결별하고 시골로 내려왔습니다. 아무것도 생각 말자 하면서 멍하니 세월의 흐름이 담긴 시골의 풍경들을 바라보고 거름 냄새가 넘어오는 들판을 바라보며 상념에 잠기며 시골에서 십이 년째 살고 있습니다. 나이 육십이 넘은 여자가 무슨 행복거리가 있겠습니까? 이제는 모든 것이 인생을 되돌아보는 시간뿐인 거죠. 자신의 삶의 방황기에서 남의 청춘이 부러웠을 남편은 잠시 그 어린 여자에게 기대며 겨우 힘을 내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입시의 압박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한창이었을 아들놈은 자신보다 두어 살 많은 젊은 여자에 대한 갈망의 시선을 보내다가 어느 순간에는 그 환상을 현실로 만들어보고 싶었던 것이겠지요. 그리고 저는 엄마로서도 아내로서도 그 집안에서 아무것도 역할을 하지 못한 존재였던 것이 불현듯 느껴져서 화가 솟았던 것이었겠지요. 이제 모든 것을 다 떠나보내고 시골로 오니 홀가분하냐고요? 누리던 모든 것들에 비해서 너무 불편한 것은 많지만 마음만은 편안합니다. 가족들을 제대로 케어하지 못한 채 밖으로 떠돌던 제가 부끄러워지는 마음도 들었고요. 우리 가족은 그렇게 위태하게 겨우 버티다가 가정부가 모든 것을 무너뜨려 놓았지만 그래도 각자 그 사건을 계기로 자신을 돌아볼 기회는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가족에 대한 마음가짐도 얼마 정도는 달라졌고요. 남편은 여기 한번 놀러 오겠다고 최근에 연락이 왔습니다. 아들도 그 사건 이후로 마음을 고쳐먹고 학교도 자신이 원하는 곳에 들어갔고 취직도 했습니다. 사귀는 여자친구랑 여기로 놀러오겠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건 저렇건 저희는 가정의 불화를 뒤늦게라도 해결을 했고 저는 남편이 한창 불경기인 사업을 접고 여기 오겠다 하면 최대한 마음 맞춰서 함께 말년을 보낼 의향도 있습니다. 우리 가족은 각자 떨어져 지내며 많은 생각들을 했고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이제는 힘들게 아등바등하며 사느라 정작 뭐가 중요한지 몰라서 헤매느라 그런 실수를 저질렀나 보다 하면서 이제는 후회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정을 못 돌본 잘못을 뉘우치고 있고요.